안녕하세요, 스무디 여러분, 샌디입니다. 제가 오늘은 해외의 핫한 브랜드의 다양한 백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이 보테가베네타 백을 구매하고 정말 다양한 룩에 데일리하게 너무 잘 메고 있잖아요. 그래서 핫하면서 데일리하게 좋은 가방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이런 백은 이런 스타일이 잘 어울리더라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재밌겠죠? 근데 직구는 어려워서 늘 망설였는데
아, 오, 대박.
제가 지난번에 오빠 크리스마스 선물을 구매하면서 캐치패션이라는 곳을 알게 되었어요. 백 퍼센트 한국어로 주문할 수 있고 매치스패션, 파페치, 마이테레사, 네타포르테 등과 같은 정품 보장이 되는 대형 직구 사이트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가격 비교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관부가세, 배송비까지 미리 계산을 해주니까 저 같은 초보가 이용하기에는 너무 좋은 사이트였어요. 심지어 십 퍼센트 캐시백, 카드사 할인까지 적용하면 정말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 스무디 분들을 위해서 신규 가입 시 여성 가방 카테고리 안에서 오 퍼센트 할인을 제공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오늘은 이벤트가 대박이기 때문에 꼭 참여해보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짠! 첫 번째는 르메르의 크로아상 백입니다. 워낙 유명한 가방이죠. 르메르의 철학이 시간이 지나도 입을 수 있는 timeless 디자인이기 때문에 데일리 백을 선택하기 좋은 브랜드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백 외에도 르메르 백들은 데일리 백으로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가방은 크로아상을 닮은 디자인으로 제작되었고 길고 넓은 끈이 있어 숄더 크로스로 멜 수 있는 가방입니다. 바디라인에 맞춰 가방이 착용이 되는 디자인이라 소프트한 가죽을 사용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스티치 디테일, 통통한 지퍼 디테일, 양옆에 살짝 꼬인 디테일이 있어서 심플하면서 멋스럽게 마무리됩니다. 시즌마다 같은 디자인의 다른 컬러들로 출시되기 때문에 취향에 맞춰서 구매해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스몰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스몰 사이즈도 꽤 수납이 되어서 마음에 들었고 가죽이 몸에 길들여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긴 한데 착용 시에 굉장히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줍니다.
백육십삼, 사인 저한테도 이 정도 핏감을 만들어줍니다. 이 가방은 어떤 룩도 편안해 보이면서 우아한 룩을 만들어주는데 우선 상의는 기본 티셔츠를 입어주고 정말 심플한 수트 셋업을 입어주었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기도 한데요. 이렇게 포멀한 룩에 슈즈는 보테가 베네타의 뮬로 마무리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너무 격식이 있는 백으로 마무리해주기보다는 이렇게 르메르 백으로 마무리해주는 거예요. 그럼 한결 여유 있어 보이면서 세련된 룩이 완성되죠. 지금 보여드리는 룩 외에도 정말 다양한 룩을 르메르만의 감성으로 마무리해주기 때문에 세련되고 감각적인 직장인 데일리 룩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르메르의 크로아상 백입니다. 너무 예쁘죠? 짠! 두 번째는 바이파의 숄더백을 소개합니다. 트렌디한 여자들의 wishlist에 이미 하나쯤은 있는 바이파 백인데요. 어떤 옷에 매치해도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간결하면서도 구조적인 디자인이 매력적인 브랜드인데 특히 레트로 무드의 룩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어서 국내, 해외 셀럽들 룩에서 정말 자주 볼 수 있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이 가방은 트렌디한 스타일을 즐겨하시는 분들의 데일리 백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번에 신상백을 발견했는데요. 이렇게 tote로 들기 좋으면서 심플하고 트렌디한 형태감이라 딱 바이파스러운 디자인이더라고요. 소재는 약간 엠보가 느껴지고 손잡이는 이렇게 도톰하죠. 전체적으로 소프트한 소재의 가방이라서 이렇게 들었을 때 형태가 또 달라지는 백입니다. 가벼운 상의랑 입는다면 숄더로도 멜 수 있는 가방이고요. 안에는 생각보다 이렇게 수납도 많이 되는 가방이어서 만족스러웠어요. 이렇게 디자인이 딱 심플하고 간결하면서도 구조적이고 또 레트로한 무드가 담겨져 있는 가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룩은 제가 요즘에 웬만한 checkerboard 패턴의 의상들은 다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오늘은 하프 트레이닝 팬츠 스타일로 되어 있는 checkerboard 팬츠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켓이랑 입어도 예쁘고 또 평소에는 스웨트셔츠랑 같이 스타일링하면 편하면서 트렌디한 무드를 만들어주는데요. 이렇게 편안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룩에 딱 바이파 가방을 들어주면 너무 잘 어울리죠. 딱 이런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레더 아우터 같이 힙한 아우터들과 스타일링해도 예쁘고 제가 최근에 올렸던 봄 패션 하울에 등장했었던 약간 힙한 무드가 들어있는 그런 룩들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다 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이 숄더백 외에도 다양한 디자인을 만날 수 있는 곳이어서 사이트 구경해 보시고 또 캐치패션을 이용해 보시면 쉽게 가격 비교할 수 있어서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코페르니의 swipe 백을 소개해드립니다. 코페르니는 발렌시아가 샤넬의 디자이너였던 두 명의 디자이너가 끄는 파리 패션 브랜드인데요. 아이폰의 AirPlay mode에 영감을 받아 제작된 swipe 백이에요. 창의적인 디자인으로 이미 많은 국내 셀럽들에게 사랑을 받은 백이기도 합니다. 저는 작은 사이즈를 선택했고 꾸덕한 바닐라가 연상이 되는 예쁜 컬러감의 백을 선택했는데 이렇게 tote로 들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인 가방이더라고요. 또 심플하지만 독특한 형태를 가진 가방이라 가방 하나만으로 전체적인 룩의 분위기를 독특하게 만들어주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유니크한 디자이너 브랜드의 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스타일링은 지난번에 원피스 하울에서 정말 인기 많았던 cutout 디테일이 있는 원피스를 입어주었는데 이런 심플한 원피스를 입을 때 확실한 포인트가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입어주니까 심플한 룩의 포인트가 되고 가방이 룩을 더 힙하게 만들어줘서 매력적인 룩이 완성됩니다. 그냥 포멀한 룩에 들어도 또 다른 매력을 만들어주고 베이지녀들이 들었을 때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방이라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고 실용적인 가방이어서 자주 매게 되는 가방이라기보다는 룩을 특별하게 만들어줘서 자주 손이 가는 데일리 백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는 보테가 베네타의 일명 만두백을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보테가 베네타의 토트백을 구매하고 정말 잘 메고 있다고 했잖아요. 구매해보고 나니까 더 그 브랜드의 매력을 또 그 가치를 알겠더라고요. 구매했을 당시 함께 고민했었던 가방이 바로 이 만두백인데요. 에스에스 시즌에 심플한 데일리룩에 매일 들기 좋은 가방이라 wishlist에 넣었던 가방이에요. 만두 형태와 비슷한 이 귀여운 가방은 숄더, 크로스, 클러치로 들 수 있는 백인데요. 작아 보이지만 열어보면 물건도 꽤 들어가고 안정적으로 수납이 돼서 내구성이 좋은 가방입니다. 스트랩이 굉장히 얇은 끈으로 제작되었는데 이렇게 끈 조절도 쉽게 되는 가방이라 자신의 몸에 맞춰서 착용하기도 편한 제품이더라고요. 이렇게 끈을 아예 숨기면 클러치로도 들 수 있는 백이고요. 지난번에 제가 차정원님의 코디법을 소개해드렸었잖아요. 정말 심플한 룩에 한 끗 다른 포인트가 있는 룩을 보여드렸었는데 딱 그런 룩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특히 라이트 데님을 활용한 룩에 잘 어울리는데 지난번처럼 라이트 데님에 화이트 티셔츠 입어주고 이렇게 블랙 자켓으로 마무리해주는 이런 룩에 화이트 슈즈 신어주고 이 만두백을 같이 매주면 룩이 너무 세련되고 한 끗 다른 심플한 룩이 완성되죠. 오늘은 제가 자주 입는 스타일링으로 준비해봤는데 하프 데님 팬츠를 입어주고 여기에 여유있는 오버핏의 여리여리한 컬러 니트를 입어주었어요. 편안하고 귀엽기도 하고 또 마른 체형을 조금 보완해주는 스타일이라 제가 자주 하는 스타일링인데 여기에다가 컨버스로 편안하게 마무리해주고 만두백을 매주는 거예요. 그러면 편안하면서도 또 세련된 룩이 완성됩니다. 귀엽죠? 이렇게 캐주얼 무드에도 잘 어울리지만 멋스러운 원피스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백이에요. 짠! 이렇게? 그래서 중요한 모임이 있는 날 귀엽고 포인트가 되는 백으로 활용해도 좋은데요. 이렇게 데일리 룩부터 모임룩, 뭐 출근룩, 데이트룩까지 정말 다양한 룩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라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르메르의 카메라백을 소개합니다. 이 카메라백은 저의 wishlist에 정말 오랫동안 있었고 굉장히 고민 중에 있는 가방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또 데일리 백으로 추천하고 싶은 이유가 있어요. 우선 가방을 소개해드리면 카메라를 넣고 싶게 생긴 정말 귀여운 가방이에요. 저는 정말 미니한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사이즈는 더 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트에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사각형에 가까운 쉐입인데 가운데 카메라 렌즈가 연상되는 볼록한 쉐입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주면 원형 홀을 통과하면서 가방이 열립니다. 진짜 립스틱, 뭐 차키, 에어팟 정도 들어가는 정말 미니한 사이즈고요. 스트랩은 이 정도 두께면서 사이즈 조정도 됩니다. 그래서 스타일링은 반팔 티셔츠에 베스트를 입어주고 블랙 하프 팬츠를 입어줬어요. 여기에다가 부츠로 마무리해주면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하프 팬츠를 활용한 직장인 데일리룩이 완성되는데요. 제가 마른 체형이다 보니까 이런 베스트, 뭐 가디건, 니트 이런 계열을 입었을 때 뭔가 밋밋하게 룩이 완성이 되지 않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가방을 활용한 룩들을 보면 이 가방이 포인트가 되어서 룩이 심심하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예전에 마음에 안 든다고 했던 그 파란색 니트 기억하시나요? 그것도 모델 컷을 보면 지금 제가 착장한 것처럼 그레이 슬랙스와 함께 스타일링을 해줬는데 이럴 때 여기에 르메르의 카메라백을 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심심하고 밋밋했던 스타일링이 바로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너무 필요한 <laughs> 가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던 가방이었고, 특히 차가 있으신 분들, 음, 블링 블링한 액세서리 말고 이렇게 매트하면서 귀여운 포인트가 되는 르메르 카메라백으로 액세서리 효과를 주면 심플한 듯 포인트가 되어 멋스러운 데일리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보테가베네타의 토트백이랑 텔파백도 같이 언급해드릴게요. 텔파백은 만두백처럼 심플한 데일리 룩에 딱 매기 좋은 비슷한 맥락의 가방인 듯 하지만 또 은근히 힙한 무드에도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저의 데일리 룩들을 보면 힙한 무드, 캐주얼 무드, 또 포멀한 무드에 다양하게 스타일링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착용것들 확인해 보시고 구매해보셨으면 좋겠고, 에스에스 시즌이라 화이트 색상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고, 그 외에도 그린 색상, 약간 크림 베이지 컬러의 텔파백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보테가베네타의 토트백은 정말 무심하고 편안한 룩에 그냥 툭 매기가 좋은 가방이에요. 트레이닝 팬츠 룩이 요즘 트렌디한 룩이어서 많은 분들이 입으실 텐데, 꼭 그런 편안한 룩을 입었을 때 어떤 스타일의 가방을 멜지 몰라서 난감하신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그럴 때 매기 좋은 가방 뿐만 아니고 또 포멀한 룩에도 또 무심하게 들기 좋은 가방이어서 제가 생각한 것보다 정말 다양한 룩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어서 구매한 가격이 아깝지 않을 만큼 만족했던 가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가방 리뷰 보면서 어떤 룩에 어울리는지 디테일도 확인해 보시면서 데일리한 가방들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가방들을 모두 다 소개해드렸습니다. 물론 소개한 기준들이 다 제 기준이긴 하지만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이벤트 소개해드릴게요. 해피 쌤디데이! 첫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가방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한 가지 골라 이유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짠! 두 분을 추첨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벤트는 캐치패션에서 지원해 주셨고요. 정말 대박 이벤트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 또 신규 회원 할인까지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바이바이. 안녕. 끝!